정말 정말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는데 거의 만석이래요. 효도관광 스타트.
있으며 비행기 위에서 유나이티드 앱을 이용하거나.
십 번, 십일 번이네.
꼴등이네, 꼴등.
오, 스탠바이 티켓 튕겨서 지금 튕긴 게 나 마지막까지 기다렸다 튕긴 건 처음이야.
어.
이렇게 경험치를 습득했다.
이런 일 저런 일 다 겪는 거지 뭐.
음. 자, 여기는 라스베가스예요. 저희 지금 막 버스에서 내렸어요. 어, 비행기 표를 스탠바이 티켓으로 끊었는데 오늘 여기서 BTS 콘서트를 한대요. 사람들이 너무 많이 몰려가지고 스탠바이 티켓을 못 받았어요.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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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예요 저거.
선물인가 보다.
엠지엠 그랜드네. 어, 여기네 여기네 여기서 하네.
공항에서 나올 때 너한테 얘기했잖아.
어. 아, 맞아. 입국 심사할 때도 콘서트 때문에 왔냐고 그랬거든요. 무슨 콘서트야 그랬는데 여기서 방탄소년단 콘서트 한다고. 지금 좀 리허설 하고 있어. 방탄 애들은 여기에 있을 거야. 좋은 게 많다 그래가지고. 왜냐면 모서리로 갈수록
괜찮아. 햇볕.
타미 가자, 타미. 진짜 많아. 타미에서 니트를 사고 엄마는 티셔츠를 샀어요. 역시 미국은 타미입니다. 제니.
마스크, 마스크.
엄마는 마스크를 했고 저는 안 했어요. 왜냐면 여기 사람들이 거의 다 안 했거든요.
엄마만 특이해.
<laughs>
나이키, 나이키.
오, 크다 크다. 진짜 크다.
역시 미국스럽다.
<laughs> 하나. 바깥에 있다가 중간에 들어왔어요. 어떤 나라를 가든지 <laughs> 그 나라에 있는 음식들이랑 이런 맥주들을 꼭 먹어보는 것 같아요. <laughs> 근데 저는 사실 직업이 승무원이다 보니까 <laughs> 이게 은근히 스트레스를 받아요. 쿠웨이트항공 유니폼이 또 허리가 또 들어가 있어요. 붓기? 이런 거나 뭐 피부 이런 보여지는 부분에 대해서 예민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번에 제가 또 한국에 휴가를 나왔잖아요. 엄청 먹어댄 거죠. <laughs> 근데도 아직 안 부었어요. 아직 라인이 살아있어요. 이것 때문이에요.
리얼 푸디톡이라고 하는데 이게 녹십자 웰빙 대기업에서 만든 <laughs> 클렌즈 주스인데 오 일 챌린지로 유명하대요. 이렇게 오 일 동안 하루 세 끼 중에 두 끼는 일반식을 먹고 한 끼만 요거 두 포를 이렇게 먹는 거예요. 근데 저는 이게 되게 좋다고 생각했거든요. <laughs> 왜냐면 시중에 나와 있는 다른 클렌즈 주스들은 하루 세 끼를 다 주스만 마셔야 되잖아요. 전 그거 절대 못하거든요. <laughs> 근데 얘는 일반식이랑 같이 병행을 해서 클렌즈를 할 수 있어요. 몸 안에 노폐물들이 막 쌓였을 거 아니에요. 그동안 먹은 게 그렇게 많으니까. 근데 그것들을 얘가 다 청소해주고 클렌징 해주고 그러다 보니까 막 붓기 빠지고 몸에 울퉁불퉁하던 라인도 잡히고 또 피부도 엄청 좋아졌어요. 저희 엄마가 저한테 피부 왜 이렇게 좋아졌냐 그랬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걸 이제 눈으로 확인을 딱 하니까 이게 끊을 수가 없더라고요.
엄마도 줘야 돼. 엄마도 안 주고 저만 쫄쫄 빨고 다녀.
<laughs> 엄마도 줄게. 성분이 사과, 파인애플, 레몬 막 이런 게 들어가서 저 또 은근히 고집 있어서 맛없는 거 절대 안 먹거든요. 근데 얘는 맛있어요. 그래서 <laughs> 밥 먹고 나면은 그냥 입가심으로 이렇게 하나씩 먹고 습관적으로 <laughs> 찾아 먹고 있어요. 여기는 벨라지오 호텔입니다. 와, 진짜 미쳤어요, 미쳤어. 와, 엄마 저런 거 봐. 호텔 안에 루이비통이 들어가 있어. 와, 구찌도 있어.
그렇지.
아, 백화점이 따로 없네.
이거
어, 예쁘다. 와. <laughs> 귀여워, 엄마.
오, 올라왔다. 오, 올라왔다.
오. 와. 아, 예뻐요. 예뻐요. <laughs> 손을 잡고 걸어요. 어, 뉴욕보다 더 반짝반짝한 것 같아, 여기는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?
응, 또 여기 처음 봤.
더라고.
그러니까.
아, 엄마 이쁘다. 어, 냄새 좋아. 냄새 좋아.
예.
Good, great, thank you. 새우를 까먹고.
새우 맛이 나네.
응. 어, 아, 조그만 밴으로 타고 다니나 보다. 아, 멋있어. 안녕하세요. 우리 아이고, 버스. 맥도날드 앞에 흩날리는 미국 깃발.
응, 돌려. 나 잠만요.
아침은 <laughs> 짠.
자, 위하여.
한입 해보실란가?
너, 이게 너무 맛있어.
내가 이거 뜨거운 걸 달라 그랬더니 핫소스를 줬네.
산 꼭대기를 보게 되면은
와.
하얀.
하얀색이에요. 왜 하얀색이죠? 그래요. 여러분들이 수돗물이 계속 틀다 보면은 수도꼭지에 하얀
그치?
되게 멋있는 게 나올 것 같아.
응. <gasps> 우와, 이거야.
그래. 야, 이 춤 뭐야, 진짜.
우와, 우와, 이게 뭐야.
액션 넘치는 아저씨.
이게 멋이야.
일단 일로 오세요.
어.
와.
야, 이거 진짜 기적이야, 기적.
와.
빨리 와, 다 찍어, 빨리.
와. 영화, 영화.
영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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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화다.
우와. 아, 멋있어요. 아, 광고예요. <laughs>
신이 나, 신이 나.
지금 목숨 걸고 찍는 거야, 이거 지금. 여기서 떨어지면은 죽거나 삼억 <laughs> 들어서 <laughs> 구조. 아, 나?
미래의 박아름. 아니, 그러지 말고 엄마하고 딸을 데려가는 게 더 이뻐.
아, 아. <laughs> 음, 전구도 이렇게 해주셨어.
저 안에 있는데 좀, 어, 저쪽이, 저쪽이 노을이다.
어. 우리가 먹, 먹는 별장은 이거?
좀 식었어.
가이드님 지금부터는 운전하실 일 없죠, 오늘 저녁에는? 어르신 한 잔 더 드릴까요?
아, 됐습니다. 이거 맥주 있어요. 맥주가.
음.
아니 아니야. 응.
잘 구우세요?
아니요. <laughs> 시키실라 그랬죠.
구워달라고 할까? 여기 계시는 분이 그러잖아요.
투어 투어. 오기 힘들다는 그 엔텔롭 캐년?
야.
화성 답사하는 게 화성이야 여기 지금.
달라라, 달라라.
완전
진짜 지구를 떠난 사람들 같아.
어. 관광은 안.
너무 높게 떴다. 경비행기야.
그 비행학교가 있어 근처에.
아, 아.
그래서 이 비행 그 연습하는 애들이 많아.
조심.
아, 멋있다. 진짜 갑자기 비 오면은 바로 잠길 것 같아. <laughs> 생명 포기 각성가? 그거 쓸만한데요?
이 숨바꼭질하면 그죠?
네, 못 찾겠어요.
술래가 무조건 이거.
못 찾아, 못 찾아.
못 찾아. Here.
On this side. Remember we were walking right here on this side?
Oh, yes. 아, 나바호가
자, 가이드.
아,
여기 부족들 중에서 가장 큰 숫자래.
아.
자기네 집은 사십오 분 여기서 <laughs> 차로 가면 있고 거기에는 맥도날드가 없대.
휴게소이자 기념품 샵입니다.
요거 하나에 사십오 달러. 눈싸움을 하겠어. 뭐야? 말발굽 모양이라서 홀슈밴드예요. 홀스슈밴드. 우리가 얼마나 높은 위치에 있는지 이렇게 요 높이를 보면 알 수 있다고 해요. 미국은 진짜 amazing, amazing.
여유로워, 여유로워.
하트. <laughs>
음.
응.
이야, 이거 뭐 진짜.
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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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진짜 낭떠러지예요.
어.
자, 제가 서 있는 이쪽은 가짜 낭떠러지예요.
여긴 가짜난 거야.
네, 아, 아래쪽이에요.
아.
셀카를 치다가 바람 이렇게 밀려서. 자, 아버님 옆모습이요. 살짝 돌리세요. 예.
자, this is a Grand Canyon. <laughs> 아, 이게 층층이 쌓인 거가 이렇게 이렇게 뭐 애들 교육에 좋겠다.
이거 갖다 놨어.
내 교육엔 별로 안 좋다. 어? 네? 스타벅스 한다고 이런 거 쓰고 있는 게 너무 귀엽지 왜?
오,
감사합니다.
네, 이게 뭐 꿈틀이에요? 꿈틀이? 네. 네.
꿈트리.
이거 봐, 이거 봐.
하나도 안 보여, 하나도 안 보여. 모래. 아, 엄마 고생했어 진짜. 드디어 도착했어요. 자, 열한 시 사십팔 분에 야식 스타트.
먹어봅시다. 우리 집.
배달해주시는 분이 진짜 너무 친절해서 기분이 좋았어.
Ours would be longer. The yard
여기에 대한 소감은 엄마?
저도 못 잊어, 이거는.